할렐루야. 오늘 이제 7월의 마지막 날 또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하고요. 내일은 또 8월의 첫날이네요. 8월 초하루 또 축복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함께 더 힘써서 함께 모든 가족들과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4장을 보았는데 참 모든 그 구절 구절마다 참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그러한 지금 읽어내려가면서도 참 마음이 굉장히 흐뭇해지는데 왜 그럴까요? 모든 구절 구절마다 노래하고 있는 그러한 노래의 주제가 뭐죠? 사랑이죠. 사랑, 사랑. 예, 사랑. 마치 이 그림을 보면 사랑이라고 하는 진주를 가지고 이렇게 수놓은, 그죠? 자수를 하잖아. 이렇게 뭐 그런 자수라든가 그런 비슷한 정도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냥 빼곡히 사랑이란 진주만을 가지고 이렇게 엮어놓은 한 폭의 그림 같은데, 오늘 이 사장의 제목을 단다면 이것은 결혼 첫날 밤입니다. 초야. 결혼을 해서 맞이하는 첫날 밤에 솔로몬이 그 신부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정말 찬사를 하는 그러한 모습, 그리고 역시 또 이 솔로몬이 왜 어떻게 무엇 때문에 이 술람미 여인에게 반했는지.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일방향이 아니라 쌍방향이죠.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서로 맞기 때문에 이게 사랑이라는 이 감정이 교감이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결국은 솔로몬에게 있어서 이 술람미 여인이 사랑받을 만한 조건들이 있는 것이고, 또 술람미 여인에게 솔로몬도 역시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구체적으로 이것을 영적으로 해서 오늘 하기보다는 관계, 우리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 남녀의 사랑의 관점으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좀 집중하기를 원하는데, 세상에 사랑이라는 단어처럼 흔한 단어가 없어요. 뭐 유행가 가사도 사랑이고, 어디를 봐도 언어적으로나 문자적으로나 대화적으로나 보면 사랑이라는 단어. 우리 또 기독교를 소위 무슨 종교라고 불러요? 사랑의 종교다라는 말을 부르잖아요. 근데 가장 어찌 보면 흔한 것이 사랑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가장 어려운 게 사랑이에요. 흔하다고 해서 그것이 무가치한 것이 아니라 사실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사랑이라는 말을 많이 쓰면서 우리는 서로 사랑이란 그런 이름 하에, 사랑이라는 제목 하에 사실 서로에게 상처를 많이 주고 또 상처를 받기도 하지요. 우리가 이제 보통 사랑이라고 그러면 참 여러 가지 차원의 사랑이 있는데, 가장 초보적인 사랑, 그것은 어찌 보면 이제 뭐 육체적인 사랑일 수 있고요, 본능적인 사랑일 수 있지만, 그런 초보적인 사랑에서 조금 더 성숙한 사랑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하는데, 결국은 성숙한 사랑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해요. 지식이 필요해. 알아야 돼. 응? 알아야 돼. 지난번에 우리 전사님 결혼식 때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어? 남자는 뭐라고요? 로또라고요. 로또. 왜 로또야? 안 맞아. 그래서 로또라고 그래. 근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사실은 모든 우리 이 인생의 선배들의 어떤 이 모든 그러한 고백이 담겨서. 근데 여자에게 있어서 남자가만 로또가 아니에요. 남자에게서 여자도 역시 로또예요. 서로가 잘 안 맞는 것이에요. 이걸 알아야 돼요. 알아야 사랑이 사랑이 되는 거고, 정말 사랑이라고 하는 나의 삶의 그릇에 사랑이 채워지는 것이지요. 세상에 가장 흔한 것이 사랑 같지만 사실 가장 어려운 것이 사랑이다 이거예요. 나는 너무 반갑고 사랑스러워서 뭔가를 사랑을 표현했는데 상대방은 그것을 사랑으로 받지 않아. 오히려 반대로 받고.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개가 반가워가지고 꼬리를 막 올리잖아요. 개는 꼬리를 올려. 뭔가 반갑고 좋으면 꼬리를 막 올려. 근데 고양이는 그 모습을 보고 뭐하죠? 으르렁대죠. 왜냐하면 고양이는 반가우면 꼬리를 내리거든. 개는 반가우면 꼬리를 올리고 고양이는 반가우면 꼬리를 내려. 둘이 만나면 어떻게 돼? 싸우는 거지. 안 맞는 거지. 나는 반갑다고 사랑스럽다고 너무 웰컴한다고 하는데 저쪽에서는 그거를 반대로 받아서 결국 싸우게 되는 것. 이것이 개와 고양이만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 인간의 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게리 채프먼이라고 하는 유명한 그러한 이 분이 쓴 책이 있는데, 아주 조그만 책이 하나 있는데 사랑의 5가지 언어라고 하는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부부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아내에게 혹은 남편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하고 충분히 느끼십니까? 아닌 것 같은데 다? <laughs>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는 저 사람에게 I love you를 하는데 저 사람에서 전혀 이해를 못해. 에? 이게 미국 사람과 한국 사람이 대화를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저 사람이 I love you라고 얘기하는데 한국 사람은 그게 뭔 말인지 몰라. 난 당신을 사랑해. 그리고 사랑의 몸짓을 하는데 저쪽에는 전혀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생각을 못해. 사람의 각자가 내가 사랑을 받는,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언어가 있어요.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느끼는 언어가 있어. 그걸 5가지 언어가 있는데, 예를 들어 이거예요. 나는 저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는 말을 할 때, 아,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느끼게 되고, 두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 아무리 많은 것, 뭐 다른 거 다 해줘도 소용이 없어. 뭐 좋은 선물을 해주고 나를 위해 봉사해주고 그런 거 소용이 없어. 나는 저 사람이 나와 함께 시간을 같이 보내줄 때 다른 거 다 필요 없는 거야. 저 사람이 나와 시간을 내서 나와 함께 시간을 함께 보내줄 때, 아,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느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 다섯 가지가 있는 거예요. 나를 인정해주는 말. 두 번째는 나와 함께하는 시간. 세 번째는 봉사, 선물, 스킨십이에요. 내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내가 느끼는 주관적인 나만의 사랑의 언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나는 예를 들어 이 사람은 스킨십 와가지고 부대고 막 부대끼고 이렇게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하면, 아, 저 사람이 사랑하는구나 라고 느끼는데, 이 사람은 반대로 인정해주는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 인정해주는 말을 할 때 내가 저 사람이 사랑하는구나 라고 느끼게 된 거예요. 근데 나는 스킨십이 좋으니까 내 나름대로 저 사람이가 스킨십을 해. 그럼 저 사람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껴요, 안 느껴요? 못 느끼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의 사랑의 언어는 뭐야? 인정해주는 말. 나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말. 사람에게 각자가 다르다. 이것을 이제 학문적으로 발표를 한 사람이 이제 게리 채프만이라고 한 사람인데, 그만큼 나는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했지만 상대는 그것을 사랑으로 느끼지 못하고, 나는 최선을 다해서 사랑이 돼서 사람 늘 사랑에 배고파하는 그런 어떤 관계, 이것이 우리 인간의 어떤 관계성에 나타나는 그런 사랑의 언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남자와 여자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자는 언어의 창조물이에요. 여자는 여자들과 남자의 차이가, 남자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섞여 있지만 대부분 일반적으로 봤을 때 남자는 뭐냐면 눈의 창조물이에요. 눈으로 보는 것에 이제 많은 것에 영향을 받고, 여자는 어디에? 귀로 듣는 것에 영향을 받아. 그런 게 확실한 게 맞는 것 같아요. 늘 그래요. 말하라는 거야. 남자는 <laughs> 말하래. 뭘 말해? 우리 여성들이요, 말씀해 보세요. 어떤 얘기를 듣고 싶으세요? 남성에게, 남편에게 어떤 얘기를 듣고 싶어? 아, 주여. 여자는 늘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싶어요. 저는 이걸 확신을 해요. 늘 그러니까 집에서 저는. 근데 남자는 하기 싫어. 알잖아. 아는데 뭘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 특히 충청도 남자, <laughs> B형 충청 남자, 저 같은 사람들은 말하는 걸 되게 싫어해. 근데 이게 참 그래요. 분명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돼. 이게 말이 안 돼. 뭐 굳이 말로 해야 돼. 그냥 아는데 <laughs> 뭐 말로 해야 돼. 근데 오늘 솔로몬은 이걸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오늘 1절로 7절에 보면 이 여자는 말이에요, 자기가 듣는 것, 느끼는 것에 크게 감동을 하고 사랑을 받는다는 느낌을 갖는 거거든요. 근데 보세요. 오늘 1절로 7절 6절에 보면 지금 이 솔로몬이 그 술람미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하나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이 8가지예요. 지금 보면 내 눈은 어떻고 머리털은 어떻고 이는 어떻고 입술은 어떻고, 입은 어떻고 뺨, 목, 유방 이래가지고 쭉 내려가면서 이 술람미 여인의 이 모습을 계속해서 칭찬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지요. 결국은 사랑의 기술이란 뭐냐? 그것은 칭찬의 기술이고 격려의 기술인 것 같아요. 이 술람미 여인의 그 직업이 뭐죠? 뭐하는 직업을 가졌죠? 포도원지기예요. 포도원지기. 근데 이 포도원지기라는 것은 사실 저 시골 처녀, <laughs> 시골 처녀, 그냥 저 시골에 있는 정말 하도 그냥 바깥에서 일하다 보니까 얼굴이 시커매지는, 그죠? 내 피부가 <laughs> 검다 그러잖아요. 그런 어떤 처녀인데, 근데 이렇게 이 시골 처녀로 자란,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열등의식을 가지고 수 있잖아요. 나는 뭐 도시에 사는 그런 여인이 아니라 시골 처녀이다 보니. 근데 이 솔로몬은 그 너울 속에 감추어진 이 시골 처녀인 술람미 여인의 아름다움을 하나하나 지적해가면서 입술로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 아름다움을 발견해주고 있는 거죠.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자신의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으로 보지 못하는 게 사람이고요. 그리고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특별한 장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장점을 스스로 귀한 것으로 여기지 못하는데, 오늘 이 솔로몬처럼 그 술람미 여인의 아름다움을 하나하나 이렇게 칭찬해 주게 될 때 이 여인은 오늘 말씀에 보면 너무나도 너무나 행복해서 넘치고 있죠. 너무 행복해서 어쩔 줄을 몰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결국은 말이죠. 근데 이것이 사실은 여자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남자도 마찬가지. 남자도 결국은 바깥에서 보면 이 남자라는 존재도요, 굉장히 참 성숙해 보이고 굉장히 대단한 것 같지만 사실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남자에게도 있지요. 11절 말씀 볼까요? 11절 같이 읽어봅시다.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여기서 보면 내 입술에서 꿀방울이 떨어지고 내 혀 밑에서 꿀과 젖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역시 술람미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솔로몬에 대해서 그 입술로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는 그런 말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렇게 우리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결국은 뭐 여러 가지 차이가 있어요. 남자는 이제 눈에 보이는 것에 굉장히 민감하고 여인들은 듣는 것에 민감한, 그것을 통해서 이제 사랑에 대한 어떤 감정들이 충만해지게 되어지는데 공통점은 있다고 생각해요. 결국은 말인 거죠. 말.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우리가 뭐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겠지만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특별히 가정에서 이러한 어떤 아름다운 칭찬하고 격려해주는 그런 언어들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 될 때 우리가 뭐 그러잖아요. 소위 칭찬은 뭐도 춤추게 한다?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근데 제 자신을 보면 그래요. 이게 알아. 저는 이 공부를 해서 아는데 참 안 돼. <laughs> 말이 이게 참 안 돼. 그래서 가끔 싸워요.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고. 극복해야죠. <laughs> 애쓰고 힘써야 되죠. 알고 배우고. 그래서 우리 모든 가정이 사랑이 충만한, 사랑으로 충만한 그런 가정들, 모든 관계가 사랑으로 충만한 그런 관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